아, 서치가 바로 뭐야, 랜덤이야?
네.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재욱형 랜덤이네?
무슨 일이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일하자, 일. 준비 완료. 할 수 있고 말고요.
재욱형이 랜덤을 잘하는 편인데 되게 5호전도 빡세던데요.
네. 네. 무슨 일이죠? 기꺼이 합조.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요. 준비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좋아요, 좋아. 할 수 있고 말고요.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무슨 준비 완료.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작업 완료. 완료. 네. 기꺼이 합조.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수 있고 말고요. 네. 무슨 일이죠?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기꺼이 합조. 도움이 필요한가요? 일하자, 일. 네. 준비 완료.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좋아요, 좋아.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네. 기꺼이 합조.
금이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요, 좋아.
금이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일하자, 일. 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내 검 복수를 병을 기다리겠다.
내 원하십니까? 네.
알겠다.
대장님, 다부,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무슨 일이죠?
왠지 5호전 된 것 같은 느낌인데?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좋아요, 좋아.
무슨 일인가?
네.
훌륭한 선택이다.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인가?
대장님,
어떤 임무지?
네.
오, 내 검을 받아라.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명을 따르겠다.
아닌가?
그래, 병을 기다리겠다.
뭘 원하십니까? 록타르.
무슨 일인가?
네. 대장님,
네.
어떤 임무지?
휴먼인가? 아, 휴먼인가 보네. 아, 휴먼이면 정찰 왔을
알겠다.
네.
텐데.
병을 기다리겠다.
뭘 원하십니까?
그래. 오, 명을 따르겠다.
대장님, 뭘
나의?
병을 기다리겠다.
원하십니까?
해야.
네.
무슨 일인가?
네.
오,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대장님,
훌륭한 선택이군. 병을 기다리겠다.
작업 완료.
네. 적적.
뭘 도와드릴까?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인가?
적적. 네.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대장님.
오, 어떤 임무지? 알겠다.
네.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무슨 일인가?
다부.
병을 기다리겠다.
자, 덕트는 안 탔던 거 내가 봤으니까. 아, 센트로드가 있었나 근데?
어떤 임무지?
좀 위험한데?
무슨 일인가?
왠지 민슬이 나올 것 같아.
네. 아군이 일하자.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까비.
작업 완료.
병을 기다리겠다.
어디?
무슨 일인가?
방금 박았다 센트로드.
병을 기다리겠다.
네.
무슨 일인가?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대장님.
오, 어떤 임무지?
다부. 네.
무슨 일인가?
뭘 원하십니까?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아, 에헤이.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오, 내 검을 받아라. 훌륭한 선택.
안녕하세요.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병을 기다리겠다. 알겠다.
대장님.
무슨 일인가? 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해야 합니다.
아니, 좀 이도저도 아니게 된 것 같은 느낌인데.
작업 완료.
뭘 원하십니까?
오, 야야.
기다리겠다. 훌륭한 선택이군. 명을 따르겠다.
네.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검을 받아라.
내 목숨을 어디에?
그래. 훌륭한 선택이군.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인가?
야, 경험치 안 돼.
뭘 원하십니까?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네.
무슨 일인가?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인가?
대장님.
그래.
네.
오, 병을 따르겠다.
대장님.
병을 기다리겠다. 알겠다. 훌륭한 선택이다. 어떤 임무지?
무슨 일이죠? 할 수 있고 말고요.
뭘 원하십니까?
병을 기다리겠다.
아, 거짓말.
검을 이끌어라.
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와, 살았다. 크리스탈볼 쿨이었나봐요.
내
근데 포토 올린 타이밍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보통 비스 올리고 비스 올린 다음에 올리죠?
어떤 임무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병을 기다리겠다.
내 힘을 사용해.
세컨 뽑고 비스 짓으면서 이제 그 중간에 완성되기 전에 올리죠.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내 검을 이끌어라.
완성되기 전에 아니라 거의 완성, 그러니까 짓자마자 자원 되는 대로 올리죠.
알았다.
어떤 임무지?
작업 완료.
무슨 일인가?
거기에 못 죽겠는데요. 합주.
뭐야?
그래.
내 힘을
훌륭한
와.
사용해.
선택이군. 병을 따르겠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알겠다. 그래.
내 검을 이끌어라.
훌륭한 선택이군. 병을 기다리겠다.
누구부터 죽여줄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어떤 임무지?
작업 완료.
무슨 일인가?
네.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내 부름에 응하라.
내 힘을 사용해.
무슨 일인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키퍼를 부르기 위한 두드림. 그럼 burrow 2burrow만 찍고 포트 바로 올리나요?
누구부터 죽여줄까?
보통 3burrow까지 짓습니다.
빨리 움직여.
왜냐면 3grunt가 정석이니까요.
<laughs> 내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이오?
기다리겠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죽지 않을 거지? 그럴 거지?
작업 완료.
내 목숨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 검을 이끌어라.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내 부름에
누구부터 죽여줄까?
아, 뭐 아닙니다.
응하라. 필요하오.
내 힘을 사용해.
무슨 일인가?
내 검을 이끌어라.
호드를 위하여.
기꺼이 해주지. 가즈딩고. 한바탕 놀아볼까?
아, 이게 3인 비비기 안 돼?
불렀소 대족장.
<laughs> 한심한 놈 같으니 죽어라.
안 돼!
가즈딩고.
이거 뒤치면 게임 끝난다잉.
기꺼이 해주지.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내 부름에 응하라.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기다리겠다. 무슨
나를 인도하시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병을 기다리겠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나를 인도하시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슨 일인가?
내 검을 이끌어라.
어떤 임무지?
내 힘을 사용해.
무엇이 필요하오? 알겠소.
아, 뭐야. 아, 키 잘못 눌렀다. 에이.
무슨 일이오?
1번에 꿀인 줄 알았어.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내 부름에 응하라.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대족장.
무슨 일인가?
내 힘을 사용해.
훌륭한 선택이다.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슨 일이오?
병을 따르겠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나를 인도하시오.
내 검을 이끌어라.
어떤 임무지? 알겠다.
내 힘을 사용해.
무엇이 필요하오?
무슨 일인가?
현명한 선택이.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요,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엇이 필요하오?
내 검을 이끌어라.
병을 기다리겠다.
아, 저기 왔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슨 일이오?
병을
나를
다음
기다리겠다.
인도하시오.
먹잇감은 누구지?
무슨 일인가?
불렀소 대족장.
내 검을 이끌어라.
어떤 임무지?
그리하겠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엇이 필요하오?
병을 기다리겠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나를 인도하시오. 무슨 일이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불렀소 대족장.
내 힘을 사용.
불렀소 대족장.
아, 라시엘의 업그레이드 아직 안 되는데?
무엇이 필요하오?
이끌어라. 내 힘을 사용.
나를 인도하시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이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누구부터 죽여줄까?
불렀소 대족장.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이오?
내 검을 이끌어라.
무엇이 필요하오?
내 힘을 사용해.
나를 인도하시오.
뭘 도와드릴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슨 일이죠? 네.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내 부름에 응하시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좋아.
불렀소 대족장.
누구부터 죽여줄까? 적이 어디에
무슨 일이오?
무슨 일이죠?
숨었을까?
무엇이 필요하오? 나를 인도하시오.
내 힘을 사용해.
할 수 있고 말고요. 일하자 일.
다음 먹잇감은
불렀소 대족장.
도움이 필요한가요?
누구지?
네. 일하자
내
무엇이
일.
검을 이끌어라.
필요하오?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 힘을 사용해.
무슨 일이오?
적이 어디에
어, 탑타 안 줬어요.
무슨
개꿀이야.
무엇이
숨었을까?
일이죠?
필요하오?
기회야 이거. 뭐야, 여기 있어.
누구부터 죽여줄까?
나를 인도하시오.
내 검을 이끌어라.
불렀소 대족장.
도움이
다음 먹잇감은
무슨 일이오?
필요한가요?
누구지?
나를 인도하시오.
내 검을 이끌어라.
도움이
무슨 일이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필요한가요?
모든
내 힘을 사용해.
그리하겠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불렀소 대족장. 무엇이 필요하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나를 인도하시오. 현명한 선택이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이죠?
내 검을
무엇이 필요하오?
뭘 원하십니까?
이끌어라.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슨 일이오?
내 힘을 사용해. 누구부터 죽여줄까?
뭘 원하십니까?
적이 어디에
일이죠?
불렀소 대족장.
숨었을까?
작업 완료.
어, 지는데?
나를 인도하시오.
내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이오?
내 힘을
와, 진다 저 이거.
무엇이 필요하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아, 되게 디보셔널 확실히 빡세다 또.
불렀소 대족장.
누구부터 죽여줄까?
불렀소 대족장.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나를 인도하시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엇이 필요하오? 무슨 일이오?
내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이오? 불렀소 대족장.
내 힘을 사용해. 내 힘을 사용해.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나를 인도하시오.
내 검을 이끌어라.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엇이 필요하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천천히 둘러보라고.
무엇이 필요하오?
내 힘을 사용해.
나를 인도하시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안녕하죠?
불렀소 대족장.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이오?
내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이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엇이 필요하오?
천천히 둘러보라고.
나를 인도하시오.
진 것 같은데?
검을 이끌어라.
불렀소 대족장.
내 힘을 사용해.
나를 인도하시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슨 일이요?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불렀소 대족장.
필요한가요?
빨리 움직여.
무엇이 필요하오?
아, 존나 많다.
무슨 일이요?
죽여줄까?
알겠소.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엇이 필요하오?
내 검을 이끌어라.
나를 인도하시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내 힘을
불렀소 대족장.
한바탕 놀아볼까?
나를 인도하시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슨 일이요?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불렀소 대족장.
내 검을 이끌어라.
무엇이 필요하오?
내 힘을
원하십니까?
돌아오려고 하네.
무슨 일이요?
아닌가? 사냥인가 그냥?
누구부터 죽여줄까?
사냥이네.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내 검을 이끌어라.
나를 인도하시오.
아, 샤먼들 너무 개피야.
알았다.
무엇이 필요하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그리하겠소.
누구부터 죽여줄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불렀소 대족장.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불렀소 대족장.
어디에 숨었을까?
나를 인도하시오.
내 힘을 사용해.
무엇이 필요하오?
와.
죽여줄까? 내
무슨 일이요?
와.
검을 이끌어라.
무엇이 필요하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불렀소 대족장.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나를 인도하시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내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이요?
거기에 못 쓰겠네요.
무엇이 필요하오?
내 힘을 사용해.
나를 인도하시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슨 일이요?
누구부터 죽여줄까?
불렀소 대족장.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좋아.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엇이 필요하오?
대답을 어디?
내 힘을 사용해.
불렀소 대족장.
내 검을 이끌어라.
더 필요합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무슨 일이요?
내 검을 이끌어라.
나를 인도하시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슨 일이요?
내 힘을 사용해.
무엇이 필요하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불렀소 대족장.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나를 인도하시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불렀소 대족장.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아즈딩고.
무엇이 필요하오?
내 검을 이끌어라. 내 칼이 목마르다.
무슨 일이요?
내 힘을 사용해.
나를 인도하시오.
빨리 움직여.
무엇이 필요하오?
내 검을 이끌어라.
훌륭한 선택이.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슨 일이요?
아, 개구리 없어.
나를 인도하시오.
어디에 숨었을까?
불렀소 대족장.
힘을 사용해.
검을 받아라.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엇이 필요하오? 무슨 일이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도움이 필요한가요? 할 수 있고 말고요.
불렀소 대족장.
어떤 임무지?
내 검을 이끌어라.
나를 인도하시오. 불렀소 대족장.
죽여줄게.
나를 인도하시오.
죽이는 건 일도 아니지.
어떻게 보면 기회다 이거. 독타 많이 막을 수 있는 기회.
내 힘을 사용해.
무슨 일이오?
내 검을 이끌어라. 네, 기꺼이 합주.
무엇이 필요하오?
뭘 원하십니까?
모두를 위하여.
어디에 숨었을까?
불렀소 대족장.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엇이 필요하오?
내 힘을 사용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나를 인도하시오.
아, 다 죽어요?
내 힘을 사용해.
불렀소 대족장. 나를 인도하시오.
내 검을 이끌어라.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뭐해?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엇이 필요하오? 현명한 선택. 불렀소 대족장.
내 검을 이끌어라.
나를 인도하시오.
기꺼이 해주지.
무슨 일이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내 부름에 무엇이 필요하오?
내 힘을 사용해.
불렀소 대족장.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슨 일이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역시 3렙 독타인가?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엇이 필요하오?
내 힘을 사용해. 알았다. 내 검을 이끌어라.
와, 진짜 겨우 이겼네. 와. 아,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아, 뭐야, 일반 나엘 유저도 잘하는 거 같아.